노딱구랑 자 노쿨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이고.
이 친구는 말씀드려가던 바오개개의 살아있는 얼굴 마담입니다. 얼굴 마담이 정말로 잘생겼죠.
어?
정말로 다음에 한 번씩 가보십시오. 자, 한번 가보자 딱구야. 자, 노쿨전 사선.
Let's go.
자, 선 일 점 주고 시작하는 거라서 좀 긴장이 되는데.
선일 점 사선. 오케이, let's go. 이 점 달라 하면은 이 형이 나한테 절대 안 줄 거니까 내 일 점을 합의했어.
자, let's go. Go go let's go movie 썼단 말이야. 한번 간다.
그거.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눌렀잖아, 이 씨발. 됐어, 됐어, 됐어.
아, 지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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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노? 여기 있네. 가고 가세요. 알잖아. 참 맞으면 간다는 거. 아, 딜, 딜 안 켰네. 어쩐지 씨발 뭔가 느리됐다. 아, 씨발.
여기, 여기, 여기. 아, 진정해, 진정, 진정, 진정해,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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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아, 이 형, 씨발. 한 달 하나는 좋네, 씨발. 아, 좆됨!
아, 이거 씨발 왜 계속 클릭됐는데. 아, 저 지랄 좀 오바, 뭐. 오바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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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노.
아, 이인데, 아, 어떡하지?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가야 돼, 이거.
나고 집 가면 죽어요.
그지? 어떡하지? 어떡할까, 어떡할까. 와. 자, 보자.
Can I help you?
아이씨.
Hello?
제발!
Can I help you?
어떡하지? 생각해.
생각이 늦었고 그 하름사람 마찬가지다. 바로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매직이 투 매직이 따라가요.
아, 십만 나왔어도 됐다고. 아, 경험치 진짜 한 마리인데.
있어 뭐 있어 있어 뭔가 애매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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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애매하다. 아, 근데 씨발 레벨이 너무 안 뜨는데 이거 생각보다. 있어봐 보내고.
포기 안 한다. 포기 않고 한다. 포기 않고 한다. 그게 상대 없어.
Hello? Take your time.
상대가 없지. 어? 포기 안, 포기, 포기하지 않고 한다. 심리도 이십만 나올 정도면, 레벨 이십만 나온다면은, 절대, 절대 꿀리지가 않아요. 아, 아니야.
아닌데, 아.
가고.
아, 미친! 뭐, 일로 와, 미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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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가만있어 봐봐.
아니, 뭐, 일로 와!
가고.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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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아, 그만하세요, 제발! 아, 이상한 거 배웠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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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따고 가만히 있어.
아니, 어디서, 씨발.
가만히 계세요, 따고지, 따고지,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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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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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아유, 졌다. 아유. 야.
원펀치, 투펀치, 쓰리펀치, 사펀치, 와 들어가지고.
아이, 씨발!
안녕하세요, 지지. 오빠가 몰라서 몰라서 들어갑니다. 사스케 맛있거든. 사스케 맛있거든요. 마마마마 맛있거든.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아니다. 진짜 이거 아니다. 진짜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진짜 이거 아닌 것 같다.
맛이 맛이 맛있거든. 오케이, 깔끔하게 먹고 들어간다. 요거 맛있거든.
아이씨, 오파고 풀. 어떤 새끼가 지금 꿀방제를 쓰고 있어, 진짜.
빨리 방파하세요.
오파고 풀팩에.
빨리 방파하세요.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다꾸시 너로 너로 너 따꾸. 다같이 외쳐볼까요? 너로 너로 너 따꾸이.
아, 의의가 없네, 의의가.
너로 너로 너 따꾸. 왜 너를 싫어하나? <laughs> 너로 너 따꾸. 왜 너를 싫어하나? <laughs> 깜짝 따꾸야 재밌네.
아, 의의가 없네, 의의가 지금.
아, 지랄로. 아씨.
내가 빠르나?
아, 오바.
어? 아, 같이 죽어요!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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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아, 뭐, 가든 말든 마음대로 하세요. 일삼공공 플러스 플러스 안 파시나요?
따고시 엄살 자세요. 따고시 엄살 자세. 엄살 자세. 엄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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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요. 몸에서. 어떡하지?
일삼공공 플러스 안 파시나요? 어, 골로 간다, 나. 어, 간매직의 플레이는, 어, 간매직, 역시 간매직. 어, 간매직의 플레이는 과연? 됐어. 엎드려 갑니다, 이. 와, 여기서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먹네, 하루 종일, 어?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
아, no no no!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행복.
안 된다, 안 된다. 이래 죽을 수 없다. 이래 끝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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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 없다. 이래 끝내면 안 된다. 이래 끝낼 순 없다.
안녕, 안녕, 아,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아, 안 된다! 아, 따고 안 먹어, 따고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어,
따고 안 먹어, 제발! 아, 따고 안 먹어! 아, 씨발, 삼비 안 사져! 아, 삼비 안 사신다. 좆됐다! 아, 삼비! 삼비! 아, 좆됐다. 삼비 안 사신다. 좆됐다!
나의 이름, 그 이름 누군가?
아, 삼비 안 사신다. 좆됐다!
노따쿠. 그는 운팔 정점이 아닌가?
아, 제발, 안 돼! 삼비만 사줘서 된다고! 삼비 안 하고 있으면 된다고!
빠빠빠 빠바빠바 빠빠빠 빠바빠바 빠빠빠 빠바빠바 슈퍼매직 빠빠빠 빠바빠바 빠빠빠 빠바빠바 빠빠빠.
일이삼공팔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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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삼공팔팔. 일삼공팔팔, 아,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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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이게 이게 막말로 막말 두 상대 캐릭이 개똥캐가 두 번 나온다. 딱구 모르는 거든. 어. 딱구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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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사선이에요. 사선. 사선.
좆됐다, 와!
<clears throat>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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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막말로 상대 바쿠야 바쿠야 같은 게 또 나온다. 모르는 거거든. 어? 만약에 내가 클리어 클리어가 나와도 모르는 거거든. 어? 너 그런 일에서 무섭나 봐.
아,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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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거 다 하고 뭐 하냐면은 퀴즈 이벤트 할게요. 퀴즈 이벤트요. 빵! 어?
아, 너무 안 쳤네. 아, 좆될 뻔했네. 그래, 상호 플러스?
아, 지금 장난합니까? 예?
나도 모르지. 어떤 캐릭터가 뜰지. 나도 노클 안 친거, 나도, 나도 놀랐어. 노클 안 친 거 보고.
아, 이 형 지금 손장난 치네, 진짜, 어?
나도 무슨 캐릭터가 뜰지 몰라요. 일이삼공 플러스 들어오세요.
아, 나 의의가 없네, 의의가 없다. 어?
어, 이가 없네.
저기요, 감매직 씨.
네, 얘기하세요.
맷돌 손잡이 알아요? 맷돌 손잡이?
메탈 손잡이 알죠. 그걸 어이라 그래요. 어이가 없네.
의의가 없네, 진짜, 어? 쓰이와, 진짜.
가자.
<clears throat> 혹시 몰라. 아, 씨발!
아, 걔 맛있거든.
아, 이거 무, 이거 무 아닙니까, 형님들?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어, 나도 못 들 줄 몰랐어요, 저빠. 당연한 소리 아니면 그거는.
아, 진짜 딱 치고가 왜 나오는데, 딱 치고가, 이 씨발.
딱치고 맛있거든. 딱치고 정말 맛있거든. 자, 보기 하나 한 번씩 벗습니다.
아, 답이 없잖아, 이거는 세라 쓰면은, 씨발. 어? 이렇게나 줘봐.
연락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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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하세요. 다 같이 외쳐보자. 너로 너로 너 딱고이.
받아라!
안녕하세요, 이초스탄.
아, 받아, 받아, 받아라. 어?
이초스탄이에요. 기다리고 계세요, 이초스탄.
응? 받아라. 받아라.
바다를 맞으면 뭐 할긴데.
받아라.
바다라이.
받아라!
허로 아 끝나기 전에 큐! 안녕하세요. 앙앙 앙앙 앙 앙 앙 앙 너로 너로 너 따꾸 따꾸야 따꾸야.
아니, 그 씨발.
<laughs> 자, 이 대로 들어갑니다.
뭐 하고 있어,
<laughs>
아, 씨발. 뭔 이 친구가 나와, 이 씨발.
어이가 없네.
다음 이 친구 나왔다고 하시는데, 그럼 니 바로 블랙이에요. 다음에도 이 친구 나온다. 바로 그냥 딱스모토 꺼내서도 없애버리다. 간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고 어이가 없네. 한마디로 표현하면 배틀 손잡이 알아요?
간다. 네, 대역전승 보여줄게, 대역전승.
가능하나?
대역전승 보여줄게요. 이번 판, 개쩌는 게 나올 거야, 얘들아. 잘 봐.
가능하나?
십오 진 캐, 십오 진 캐릭 진짜 나와. 진짜 잘 봐.
가능하나?
아니, 이 씨발 병만점.
아, 그나마 가라다. 와, 씨발, 롱리인데. 와, 그나마 롱리 다행이다. 와, 씨.
아, 진짜 왜 하필 용이야, 씨발.
롱리라서 그나마 다행이다. 와.
장풍기 있는 거면 얼마나 좋아, 이 씨발. 진짜 개쩌는 거 나오긴 나왔다. 아, 지랄하지 마세요, 진짜. 어? 이거, 이거라도 먹어야 된다. 이거라도 먹어야 돼. 이거라도 먹어야 된다고!
가세요. 아, 그나마 롱리 다행이다. 와, 가라다서 조될 뻔했네. 롱리라서 다행이네. 와.
아, 리얼, 리얼, 씨발. 아, 제발 드립 좀 치지 마세요, 진짜 부탁이니까, 어?
제발 드립 치지 마세요. 맛있고, 맛있고, 맛있다.
<clears throat>
맛있고, 맛있고, 맛있다.
맛있고 맛있고 맛있다 맛있고 맛있고 맛있다. 유사다봉류 유사다종류 유사다봉류. 네, 도감 있어요. 아시잖아요. 도감 하나 들고 다닌다는 거 남자 아닙니까 저? 도감은 매너 아닙니까? 도감은 도감은 매너고 도감은 사랑이요.
형님, 그거 아세요?
뭐요?
남자는 부전입니다. 남자는 부전.
자, 오늘부터 그럼 가시날랍니다. 오늘부터 가시날랍니다. 남자는 또 부전이 남자 오늘부터 가시나 할게요. 가시나 맛있거든.
말도 안 소리 마시라고.
가시나 할게요 그냥.
아, 진짜 이딴 거 나와, 진짜.
개골
아, 돼지 이딴 거 나오면 진짜 개꿀인데, 아, 지금.
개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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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골이가 노래를 한다이. 산골 산골 산골이가 노래를 한다이. 어, 진짜 벌써 십이가?
어떡하지, 이걸?
아니 벌써 십이야 근데.
아!
가서 이거 못 먹게요. 욕심 마무리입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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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생각해, 빨리, 빨리요.
욕심 마무리입니다. 욕심 마무리하죠. 욕심 없는 남자예요. 욕심 몸속에서 지운 지 오래됐어요. 욕심 몸속에서 지운 지 오래됐습니다. 토도도도도도.
진짜 그냥, 아니야. 끝날 때까지, 삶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어 맞아. 끝난 게 아니야. 사람 끝났는데 끝난 거 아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어?
네, 가요. 가고. 앞에 길목 다 막아놓는다. 상대가 도망가시고 길목 다 막는다. 상대 길목탄을 막아준다. 그게 바로 투매시 운영법. 감아본다. 운영술 돌아가지고 앙앙 기모지 앙앙 기모지 앙앙 기모지 앙앙 기모지 앙앙 기모지 앙앙 기모지 앙앙 앙앙 기모지 앙 기모지로 가서 앙 기모지로 가가지고 앙 기모지로 가서 앙 기모지로 가가지고
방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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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 내놔, 빨리, 빨리, 방 내놔.
엘레사고고 불러서 들어갑니다.
진짜.
가라마스거든.
아, 나 의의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나. 어, 인생도 어이로 들어가서 어이로 끝나는 거 아니겠나.
아, 빌드 개 병신처럼 했어. 아, 진짜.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면. 어?
어쩔 수 없다. 원래 롱리 때문에 빌드가 잘 안 온다.
아, 샘을 갔어야지. 샘 가도? 근데 답이 없는데, 씨발, 어? 생각은 답이 없네요.
그냥 롱리라서 답이 없었다.
얘들아, 나에게 운을 줘.
자, 우리 투 매직에 딱 봤을 때 기본적으로 클레어 냄새 많이 난다.
지금으로!
우리 매직에 딱 봤을 때 클레어 냄새 정말 정말 정말로 난다. 클레어 맛있거든. 클레어 달콤하거든.
지금들 나에게 힘을 줘.
클레어 맛있거든요.
딱시로 같은 소리 하지 마, 진짜. 어? 야, 딱시로 같은 소리 하지 마, 진짜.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잠시만 있어. 딱구야. 마지막 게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딱구 얼굴 한번 보고 가야겠다.
뭐야.
딱구 얼굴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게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딱구 얼굴 한번 보고 갑니다. 인생사 딱구로 시작해 딱구로 끝난다. 딱구 얼굴 감상하고 한번 갑시다. 누르누르누 딱구. 아, 잘생겼죠? 파오켓반의 그 얼굴 마담입니다. 이마가 파오켓반의 얼굴 마담 노루노루노 딱구인데 잘생겼죠? 모자 쓴 모습까지 사랑스럽다. 딱구의 얼굴은 정말로 빛이 나고 빛이 나고 빛이 나다. 정말로 멋지고 멋지고 멋진 새끼다. 정말로 한마디 표현해서 정말로 사랑스럽게 생겼네. 에라마이 사랑찡. 딱구야 준비됐나? 마지막에 될 수 있다.
Let's go.
가능하나?
가봅시다, 한번, 어? Let's go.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두 번도 아닌 딱 한 번만!
고고!
그거, 이겨야 된다. 이겨야 된다!
무조건 이겨라. 마스가 오늘 가뭄이다.
아, 이게 끝났고.
오늘 가뭄이다. 무조건 이겨라. 마스가. 아이고야 마스가 <laughs> 걸려야 되네요. 걸려야 주네요. 앙 김오지. 나는 나는 노딱구 왜 나를 싫어하라이. 나는 나는 노딱구 왜 나를 싫어하라이. 나는 나는 노딱구 왜 나를 싫어하나이. 나는 나는 노딱구 왜 나를 싫어하나이. 나는 나는 노딱구 왜 나를 싫어하라이. 나는 나는 노딱구 왜 나를 싫어하라이.
아, 씨. 아, 아, 씨.
<laughs>
아, 아.
올려대 부른 노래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나는 나를 노딱구 왜 나를 싫어하라이. 나는 나는 노딱구 왜 나를 싫어하라이. 오도마서 걸리가 놓고 큐만 돌리고 있으면 깔끔하죠. 오도마서 안에 큐 하나 딱 그려놓으면 정말로 맛있고 맛있고 깔끔하다. 인생사 맛있고 맛있고 깔끔하게 들어간다. 아, 담배 맛 좋다. 담배 원래 이래 맛있었나. 담배 정말 맛있네. 담배 원래 이래 맛있나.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잖아, 이거는.
이건 꿈일 거야. 이건 꿈일 거야. 이건 정말 꿈일 거야. 이 라라이 라라이 라라이.
아, 이건 아니라고, 이거는 진짜, 어?
이건 꿈일 거야. 인생사 꿈 꿈 꿈 꿈 꿈 꿈 꿈. 완천 지지 엘리. 아, 끝났네. 사 대 이로 에트마에 깔끔하게 승리점을 챙겨가는 투.